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니 알파 7S3이 나왔습니다. 정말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니에서 새로 발표한 대박 카메라 알파 7S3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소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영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래 기다리신 보람이 있을 듯 합니다. 알파 7S2가 출시되고 나서 무려 5년이 지났습니다. 물론 회전용 스크린부터 시작해서 12.1메가픽셀 BSI full frame 4K 10비트 422, 그 다음에 120프레임 full HD로는 240프레임까지 찍을 수가 있고요. S-Log로 찍을 때요, 프로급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코덱을 지닌 카메라입니다. 4K로는요, HS, S, 그 다음 SI 모드에서 422 10비트로 촬영 또한 가능하고요. 왜 이 카메라가 나오기까지 5년이라는 그 시간이 걸렸을까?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요, 소니는 분명히 작년이나 아니면 2년 전에 이런 카메라를 내놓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 당시에는 아마도 생각하기에 4K로는 120프레임이 아니라 약 한 60프레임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조금 더 기다려서 다른 카메라 4K 60프레임으로 내놓을 때 우리는 120프레임으로 그냥 때려버리자, 그런 생각으로 조금 더 기다려서 120프레임까지 넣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Bionz XR 프로세서로 기존보다 약 9배 정도 빨라졌다고 하는데요. 944만 dot을 가지고 있는 전자식 뷰파인더, 그 다음에 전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컬러 사이언스까지, 심지어는 촬영 시간이 no limit라고 또한 발표를 하였습니다. 소니의 장점이죠. 그러나 카메라가 발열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보통 실내 온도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주변 기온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촬영 limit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일반 보통 카메라 작동 온도 범위가 32도에서 40도 사이인데 40도에서 얼마나 견딜지 실험을 해보고 싶네요. 즉 카메라 자체에서는 촬영 시간 limit이 없으나 발열로 인한 촬영 limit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실내에서 촬영을 할 때는 걱정이 없다는 사실 기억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디 자체는 128.9, 96.9, 69.7mm로 무게는 610g으로 한 번 충전으로는 약 600장 정도 찍을 수가 있고요. 소니 알파 시리즈에서도 선보였던 저조도 모드가 더욱 업그레이드 되어서 어두운 곳에서 깔끔함과 그 색감 조절을 잘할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다이나믹 레인지 15stop으로 정말로 좋은 카메라인 거죠. ISO는 102,400, 확장하면 49,600까지 전 모델과 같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20프레임, 그 다음에 240프레임은 B카메라로 많이 사용을 하지만은 이번 소니 카메라는 B카메라 뿐만이 아닌 A카메라로 사용이 충분하면서요. 손에 가지고 다니기에, 유튜브를 하기에 정말로, 또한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에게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항상 소니가 자랑했던 AI 오토포커스가 이번 모델에서는 약 30% 정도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759 초점 영역으로요, 92%의 센서를 커버를 하고요. 알파 7S2의 그 169 초점 영역에서 759 초점 영역이라면은 대단한 업그레이드죠. 더욱더 빨라진 eye autofocus, 그 다음에 동물 오토포커스, 오토포커스 tracking으로 영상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을 나타내는 그 사진뿐만이 아니라 영상 카메라로도 이름을 내놓을 수 있는, 대표하고 그 다음 자랑할 수 있는 카메라인 듯 합니다. 소니 유저들의 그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메뉴 설정이 확 바뀌었는데요. 컨트롤 시스템도 간편하게 되어 있으면서 터치 스크린과 그 메뉴의 움직임 또한 빨라져서요, 쉽게 조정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진작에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러나 드디어 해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 전에 나온 ZV-1에서도 볼 수 있었던 녹화 버튼이 손가락에 닿기 딱 좋은 곳에 있어서요, 영상 촬영 시 효율성을 높인 듯 하고요. 물론 IBIS 바디 손떨림 보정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5축 5.5 stop으로 손으로 들고 찍어도 깔끔함과 샤프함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으며 active mode를 통해서 렌즈가 무거운 망원 같은 렌즈로도 손떨림 보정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과 사진을 최대한 살리려고 하는 카메라로 메모리 카드는 dual slot으로 CF Express A 타입으로 아니면은 SD 카드 UHS-2로 사용을 가능하고요. 여러분이 두 가지 그 메모리 카드 중 원하시는 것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full size HDMI 또 USB-C 타입으로 충전 또한 가능하고요. 마이크 인풋은 회전용 스크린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윗부분에 있습니다. 디지털 마이크도 호환하기에 구입하면서 마이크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얼마 전에 나온 캐논 R5와 또 R6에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 한데요. 사실 다 엄청나게 좋은 카메라들입니다. R5처럼 8K 모드는 없지만은 영상 제작에 최적화된 카메라인 듯 합니다. 이번 소니 출시로 카메라 업그레이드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오늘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되어서요. 미국 달러로는 약 3,500불 정도 합니다. 저도 캐논 유저이지만 솔직히 많이 탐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 캐논 R5, R6 구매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소니로부터 한 방 먹은 느낌입니다. 소니 알파 7S3 고민이 정말 되는데요. 오늘 이 짧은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